전문가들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동양증권 골드목동지점의 고윤기 연구원 그리고 신한금융투자 반포지점의 변수현 연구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오늘 조정을 받은 거래소 시장 고윤기 연구원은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 시장 소폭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현재 어, 여러 가지 지금 어닝 시즌을 맞이해서 실적 발표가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 실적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 또한, 향방 또한 지금 어, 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기아차, 그리고 대표적인 종목으로 이제 기아차, 현대, 어, 그리고 현대건설, 그리고 삼성물산, 삼성 에스디아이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오히려 컨센서스에 못 미치는 실적을 발표함으로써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실적을 발표를 했었는데 오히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니까 삼성중공업을 비롯한 조선업종들의 상승세도 눈에 띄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이번 주 증시 자체는 소폭의 오늘 금요일에 마감을 하락으로 마감을 했지만 천구백 선을 어느 정도 지지라인으로 지금 잡고 있다라는 점에서 조금은 안도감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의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천구백 선 초반에서는 기관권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점에서 천구백 선은 일정 부분 지지라인으로 잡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잠시 화면을 보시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을 한번 보겠는데요. 어, 삼성전자 또한 오늘 이제 확정치를 발표를 했는데 오히려 실적 발표가 긍정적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또다시 약세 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세부적으로 내용을 들어가게 되면 전 사업 부분이 안 좋은 모습을 어, 보였지만 휴대폰 부분에서만 조금 호조세를 보였다는 그런 평가를 받았던 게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였고요. 그 외에 이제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거의 어닝 쇼크가 나오면서 오 퍼센트대 큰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이 좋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이제 한국전력 같은 경우만 오히려 경기 방어주로서의 역할을 다시 톡톡히 하면서 다시 소폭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코스피 시장은 오늘도 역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그러니까 경기 민감주보다는 조금 시가총액이 작은 경기 방어주와 내수주 위주로의 상승이 눈에 띄는 하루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거래소 시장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 어제 쉬어간 것이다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평가를 했는데 역시 오늘 견조한 오름세를 나타내면서 다시금 또 연고점을 경신하는 양상이었습니다. 코스닥 시장 이렇게 새로운 역사를 계속해서 쓸 수 있을지 코스닥 시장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코스닥 시장 어제 하락을 좀 이겨내고 육 포인트 상승한 오백육십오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이천십 년 이래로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는 모습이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수급적인 측면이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꾸준하게 일관되게 매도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 반면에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이 뭐 팔 때도 있고 살 때도 있지만은 추세적으로는 지속적인 매수세를 보인다라는 점, 그런 점들이 코스닥 시장의 상승 추세를 좀 설명해주는 수급적인 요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둘 다 공반 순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당일 같은 경우에는 바로 순매수세로 두, 두, 두 수급 주체가 순매수세를 보이면서 시장의 상승을 좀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당일 코스닥 시장 마감 동향 좀 업종별로 좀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업종을 살펴본다면은 당일 코스닥 시장에서 제일 많이 상승을 했던 업종은 방송 서비스 업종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방송 서비스 업종 중에서는 이제 홈쇼핑 업체들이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었고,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 하나인 지에스 홈쇼핑 그리고 씨제이 오쇼핑 등이 상승세를 보였다, 보여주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홈쇼핑 관련주가 최근 상승세를 계속 이끌어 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같은 경우는 기존의 홈쇼핑이라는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모바일 결제가 활성화되면서 홈쇼핑 업체의 매출에 기여하고 있다는 뭐 분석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상승 동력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더불어서 최근 모바일 결제 업종들도 이제 매수세가 몰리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국사이버결제라든지 다날이라든지 뭐 기존에 알고 계셨던 모바일 결제 업체들 결제 업 종목들도 당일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뭐, 그, 뭐 대부분 종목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쪽으로 상승 업종, 상승 특징 종목은 그렇게 뽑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락 종목 중에서는 뭐 전일 강세 나타냈었던 백신 관련 업종들 하락을 좀 특징 종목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수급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외국인의 순매도가 천억 원 넘게 나오면서 거래소 시장에 부담이 됐습니다. 하지만 업종별로 보자면 철강, 금속, 운수장비, 전기, 전자 업종 등을 순매도를 하기는 했는데 한 업종의 뭐 쏠림 현상 같은 거는 딱히 눈에 띄진 않거든요. 업종별 특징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일단 화면을 보시면서 오늘 전반적인 수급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일단은 업종별 수급 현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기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속적으로 천구백 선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잡으면서 약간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어, 화학 업종과 운송장비 업종, 전기전자 업종을 중심으로 그동안 낙폭이 심했던 업종을 중심으로 지금 기관권에서는 매수가 들어온 것을 오늘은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어, 그렇지만 이제 상대적으로 낙폭이 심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매수가 안 들어오는 업종이 바로 건설업종입니다. 어, 지난주 대림산업이 이제 어느 정도 건설업종에 대한 반전을 한번 시도를 했었는데 또다시 삼성물산이 좋지 않은 실적을 발표하면서 오히려 발목을 잡아버리는 그런 형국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스피 대형주에 대해서는 크게 지금 메리트를 못 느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 위주의 어떤 지금 매수보다는 오히려 중소형주 위주 쪽으로의 어떤 매수가 조금씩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수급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게 되면 오늘 지속적으로 외국인들은 아침 초반부터 지속적으로 매도가 일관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상대적으로 외국인이 매도한 물량을 기관이 다시 매수하는 그런 전략을 폈는데요. 어, 현재 집계된 바로는 지금 외국인이 약 천이백억 가까이 순매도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였고 개인이 사백사십사억 그리고 기관이 약 팔백억 가까이 순매수에 가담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와 다르게 지난주와 올, 그 월요일부터 가정을 했을 때 기관 쪽에서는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특히나 수-, 투신권에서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은 어느 정도 천구백 라인을 지지 라인으로 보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지수는 경기 대형주들, 이제 경기 민감주들에 대한 상승세가 조금은 탄력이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에 있어서는 외국인의 수급이 언제쯤 빠르게 돌아올지가 가장 큰 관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외국인의 수급이 아직까지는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매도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대형주에는 아직까지는 매력을 못 느끼고 있고 중소형주 위주의 또 대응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이 무려 오백구십오억 원이나 순매수를 했거든요. 그렇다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구백 선 지지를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는데 코스닥은 이제 오백오십 선이 지지선이 될 가능성도 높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수급적인 측면만 놓고 보더라도 실질적으로 외국인들 그리고 기관들에 대해서 수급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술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저 개인적으로는 오백사십삼 선 정도를 포인트로 보고 있었었는데 그 부분 장기 추세 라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따 마감 전략 말씀드리면서 한번 차트를 보여드릴 텐데요. 그 부분을 정확하게 지지를 해주면서 이천십 년부터 이어졌었던 강력한 그런 어떻게 보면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모습을 그 이번 이번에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주간 뭐 최근 같은 최근의 수급 동향을 좀 도표로 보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월부터 시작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를 지속적으로 추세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세를 일관하는 가운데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번갈아가면서 매수 아니면 같이 순, 같이 순매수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물론 중간중간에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으로 순매도하는 날도 가끔 있긴 합니다. 이날을 그, 이날을 차트상으로 본다면은 이날이 코스닥 시장이 잠깐 쉬어가거나 조정이 나오는 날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말 그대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 수급이 어느 한쪽이라도 살아있는 날에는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전일 같은 경우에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 이제는 끝, 거의 다 올라온 거 아닌가 하, 했지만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같이 동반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이월부, 이월 말부터만 따지더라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으로 순매도한 날은 이틀 연속이 된 날이 없습니다. 그만큼 추세적인 수급적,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추세적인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업종별로 본다면은 외국인과 기관은 한 주간 동안에 외국인은 천삼백억, 기관은 구백칠십억의 수, 순매수세를 보였고요. 특히나 기금이랑 기금과 투신이 강한 순매수세를 기관 쪽에서 나타냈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주, 주된, 주된 수급이 몰렸던 부분들 같은 경우는 역시 아이티 부품 장비 업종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인 수급이 들어왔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갤럭시 에스포가 판매가 시작이 됐는데 뭐 그런 부분들이 여전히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수급 동향까지 쭉 확인을 해보셨습니다. 어, 코스피는 다소 쉬어가는 양상이었는데 전반적인 투자 전략에 우리가 좀 변화를 줘야 할지 계속해서 중소형주에 관심을 가져야 할지 먼저 궁금하네요. 어떻습니까?
네, 일단 코스피 시장은 지속적으로 중소형주에 관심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잠시 차트 보면서 간략하게 투자 전략 말씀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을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코스피 지수의 그 현황인데 보시는 것처럼 천팔백팔십 선 라인을 지금 지속적으로 지지를 하면서 어느 정도 이번 주도 지지를 했다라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코스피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지 못하고 오히려 빠르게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코스피 중형주 추세 하단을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우상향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고 코스피, 어, 코스피 소형주 또한 지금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코스피 시장에서 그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뭐 건설, 화학, 조선, 산업재 같은 그런 업종들이 많이 있는데 중소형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음식료라든지 제약업종이라든지 시가총에서 차지하는 비중 자체가 그렇게 높은 업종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기관 쪽에서도 지금 한국 경제 자체가 저성장 기조를 이어가고 있다면 이러한 어떤 산업재랑 자본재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내수 소비재 관련주에 대한 성장성을 조금 더 높게 치고 있어서 지금 기관에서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낙폭과대된 업종으로 물론 단기 트레이딩도 가능할 것이라고 보고 있지만 어, 지속적인 추세적인 상승을, 상승의 어떤 수익을 원하신다면은 중소형 업종으로 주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래소 내에서도 관심 종목을 찾자면은 중소형주를 관심을 가져보자. 중소형주 가운데에서는 거의 음식료과 제약 등이 잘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코스닥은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코스닥 앞서서 오백사십삼 선이 강력한 지지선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차트 보면서 자세하게 투자 전략 세워주시죠.
네, 좀 전에 연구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대로 중소형주 상당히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실적 모멘텀이라든지 개별적인 모멘텀을 따로 가져가는 부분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뭐 중소형주, 중소형주의 대표적인 지수라고 할 수 있는 코스닥 지수에서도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뭐 단순한 차트 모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하면서도 파워풀하다고 생각이 되는 부분인데요. 지금까지 이천십 년부터 시작을 해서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상승 추세에서, 추세 라인에서 오백사십 선 정도 계속, 계속 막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기존에 네 번 정도 계속 실패를 한 부분, 부분을 보여줬었고요. 이번에 지난, 지난달부터 해가지고 그 부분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는 모습을 나와줬습니다. 뭐 중간에 코스닥 시장에서 여러 문, 여러 사건들이 있어가지고 뭐 추세적 잠깐 하락을 했다 하시더라도 그런 부분들은 역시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이렇게 가져간다고 한다면 이렇게 올릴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하는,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존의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개인들만 계속 개인들만 매매를 하고 있고 개인들끼리 서로 주고받고 있는 이런 시장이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그리고 기관 중에서는 제일 안정적인 자금을 운용한다라고 평가받고 있는 연기금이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기술적으로도 이렇게 강력하게 돌파를 이뤄냈기 때문에 뭐 코스닥 시장, 뭐 아까 말씀해 주신 중소형주 시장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이런 수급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이어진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서는 지속적인 상승이 예상이 되는 부분들이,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물론 그 지금 전제 조건에 말씀드렸던, 말씀드렸던 부분에서는 수급적인 측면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보유 종목이 내 거 안 가고 안 가는 종목들도 있을 거고 잘 가는 종목들도 있을 텐데 분명히 수급을 체크해 보시면은 그 부분을 설명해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뭐 거래소 중소형주 시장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이렇게 양대 시장에 대해서 저희가 마감을 하면서 분석을 해봤고요. 투자 전략까지 세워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분은 동양증권 골드목동지점의 고윤기 연구원, 그리고 신한금융투자 반포지점의 변수현 연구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